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날입니다. 우리가 은혜로 사니 주님이 은혜로 인도하는 귀한 한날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주님, 우리가 딛고 설 반석이 되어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바람이 불고 겨울이 와도 변치 않는 우리의 인도자가 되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작은 일에도, 우리가 작은 목소리에도 주님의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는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힘입어 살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육신이 연약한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주님 회복하여 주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소망의 능력이 새롭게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이 상한 심령들, 주님을 찾는 심령들에게 은혜를 더하시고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출애굽기 삼십 장 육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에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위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에 술을 붓지 말며. 아멘. 함께 읽으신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 향유가 있는 믿음이라고 제목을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회막을 어떻게 짓고 앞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듣고 배우고 있는, 하나님께서 일일이 설명해 주시는 가운데 오늘은 향유 이야기를 하는 부분을 읽게 하십니다. 아, 그 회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언약궤가 안에 있고, 그리고 불을 태우는 제단은 밖에 있고, 근데 그 회막 안에는 예, 향유를 피우라고, 그러니까 향을 내는 그 기름을 끊이지 않게 에, 유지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침에 가서 챙기고, 언제 또요? 저녁에 가서 챙기고. 이 향유가 하나님의 그 회막 안에 끊여서는 안 되고 가득해야 합니다. 그것이 거룩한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어느 한 장소에 계실 만한 분이 아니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시간 속에 가두어질 만한 그런 분이 아니신데, 그래도 우리가 그렇게 사니 우리에게 오셔서 어, 만나시겠다고 하신 곳이 그 회막이시잖아요. 그러니 거기에는 향유를 아, 그 유지하라는 거예요. 향유는 누구를 향한 향유예요? 누구를 위한 향유예요? 누구의 장소이기 때문에 예, 하나님께 드리는 향유여야 합니다. 뒤에 보면요, 어, 향유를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십니다. 몰약을 오백 세겔, 어, 그 다음에 육계를 이백오십 세겔, 그 다음에 뭐 향초를 이백오십 세겔, 그래서 여러 향유를 잘 섞고 뭐 이렇게 다른 거 섞으면 안 되고 해서 잘 만든 향유를 다른 용도로는 사용할 수 없고 어디에만요? 예, 하나님 앞에 드리는 향기로. 예. 어, 이 말씀이 우리에게 또 귀한 예수 믿는 원리를 말씀하시네요. 아, 우리가 제사장이 들어가서 향유를 피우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계신 곳, 주님을 만나는 곳에는 향유가 있었던 그 믿음은, 그 믿음은 오늘도 계속되지 않겠습니까? 이 당시 향유는요, 이스라엘 땅에서 나는 그런 게 아니었고요. 이 당시 향유는 자기네들이 있었던 애굽의 그런 것도 아니었어요. 멀리 아라비아 저쪽, 아라비아도 어디서 갖고 오는 거예요? 인도 저쪽에서 갖고 오는 거예요. 그렇게 귀한 것들이에요. 귀한 것들이어서 재산이었고 소중했고 그리고 꼭 필요한 여러 였는데 하나님 앞에 그것을 정해진 대로 드리는 일이 믿음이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멈추고 싶으면 멈추고, 하나님 우리 사랑하셔서 우리가 좋아하고 필요한 거 채워주세요. 그 다음에 내가 옳다고 믿는 것, 또, 또 내가 싫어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 하나님 우리 이해하셔서 그 일 가운데도 우리 챙겨주시고 역사하세요. 그런데 우리 한 중심에는 하나님을 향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기에는 내 원대로 내 맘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셨던 그 예수의 마음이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 고대에도 그랬고 예수님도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시면서 그 마음을 하나님께 맞추셨고 마지막 순간까지 주님 뜻대로 그리고 예, 십자가에서까지 내 영혼을 받으십시오라고 했던 것이 믿음이라고 하면, 오늘 향유에 관한 말씀은 아, 우리가 무엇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즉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헤아리고 드리기도 하고 지키기도 하는 것이 믿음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세게 말씀하십니다. 그 한국의 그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가수들 비티에스라고 있습니다. 이 제가 사는 시카고에도 왔거든요. 그러면 시카고에 있는 그 소녀들은, 특별히 한국 출신 소녀들은 아주 뭐 거기 다 가고, 그러니 또 엄마들도 같이 따라갑니다. 그런데요, 그 비싼 표를 예약을 해 주, 주셔야 되잖아요. 중학생 이런 애들 부모님 예약해 주고, 또 여기는 차가 없으면 갈 수 없으니 차도 갖다 주고, 또 차 데리고 와야 되니 같이 공연도 보고, 이제 그런 일들이 있는데, 막상 공연을 갈 때 됐는데 울고불고 난리가 났더라는 거예요. 왜냐 했더니 거기를 가려면 이렇게 불 켜고 흔드는 뭐를 사서 가야 된대요. 그럼 미리 구입해서 가야 된대요. 아니, 음악회를 가는 거니까 가주면 되는 거고 가서 잘 들으면 되는 거지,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예, 그 팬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미리 해야 되고, 그 팬들은 모두 준비해서 이 흔들고 구, 어, 간다는 거예요. 돈도 들이고 시간도 들이고 애를 쓴다는 거예요. 그래야 팬이라는 거예요. 예수의 팬이십니까? 그러면 우리의 인도자 되시고 회복을 위해서 또 힘을 달라고도 기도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위해서 어떤 마음을 드릴지, 주님 아침 저녁으로 챙기는 마음 기다리고 계시고요. 그리고 내가 정성스럽게 향유를 만드는 것처럼 수고하고 애쓰고 시간을 들여서 주님을 위해서 내가, 내가 그 좋아하는 하나님, 내가 어, 기, 그 편한 예배 형식, 또 내가 원하는 그런 그리스도인 생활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니 내가 아침 저녁으로 준비하고 수고하고, 아, 그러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교만하지 않고 예수를 따를 수 있겠습니까? 그러지 않으면 죽겠다 죽겠다 하지 않고 감사하다 하면서 따를 수 있겠습니까? 내가 예수의 팬이 되지 않으면 세상에서 어떻게 물질주의에, 그리고 세상에서 말하는 인정에 넘어가고 이기고 지고 맞고 틀리고 매몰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예수 믿는 일은 우리가 때때로 향유를 준비하는 것처럼 정성을 다해 지켜야 되고 수고해야 됩니다. 여름 성경학교도 보내야 되고요. 교회 선교도 참여해야 되고요. 부활절에는 가족들이 함께 예배드리는 것도 우리가 지켜야 되고, 그리고 내가 해야 그때 향유를 가진 것처럼 우리가 예수를 믿지 않겠습니까? 어, 우리 지난 우리 그 특별 새벽 기도회 때 우리 교우 중에 한 분이 간증을 하셨습니다. 인생에 고비도 있었고, 예, 굴곡도 있었죠. 그런데 지금 나이 많이 들고 해보니 그렇게 예수님께 바라고 기다리고 찾았던 게 그것이 소용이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이렇게 이렇게 이루어 주신다는 말씀이에요.
그게 우리의 향유 아니겠습니까? 주님을 바라는 마음, 주님을 향한 마음, 예수의 팬이 되어 우리 마음도 드리고 시간도 드리고 나를 쳐서 꺾어서 주님께 순종하는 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향유를 가지고 계십니까? 그리고 향유를 드리는 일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세상의 음악가들의 팬들도 준비하고 열광하고 시간을 지키는데 우리가 예수를 믿고 하나님 섬기며 우리 가운데 향유를 멈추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때로는 힘쓰고 애써서 내 일처럼 하게 하시고, 때로는 주님이 좋아서 내 것을 드리게 하시고, 때로는 예수 믿는 사람이니 예수님께 순종하는 향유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고 믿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하셨으니 우리 말에나 일에나 감사하며 지내는 귀한 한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